자문 23장 말씀. 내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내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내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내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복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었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 즉 그가 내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합니다. 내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내 아름다운 말도 헛된 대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내 지혜로운 말을 없인 여길 것이니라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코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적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안을 풀어 주시리라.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수월해서 구원하리라 내 아들아 만일 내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곧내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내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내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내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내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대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내 마음을 내게 주며 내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대저 음녀는 깊은 구덩이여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참으로 그는 강도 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재앙이 니게 있느뇨 근심이 니게 있느뇨 분쟁이 니게 있느뇨 원망이 니게 있느뇨. 가닥 없는 상처가 니게 있느뇨? 붉은 눈이 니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불꽃 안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여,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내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여, 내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에 누운 자 같을 것이여, 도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다. 아멘.